인상 쓰는 습관, 원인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얼굴 이미지 코칭을 위한 가이드. 습관적으로 인상을 쓰는 현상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심리적, 신체적, 환경적 요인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만성 통증, 피로, 시력 문제, 비타민 결핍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존재하며, 이러한 원인들을 파악하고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정적인 감정 표현, 습관, 성격 특성, 가정 및 직장 환경, 문화적 요인 등도 인상 쓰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정기적인 건강검진, 긍정적인 감정 표현 연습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표정과 행동을 의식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국 습관적인 인상 쓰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